집인가? 이게 뭐야? 어, 뭐야 이거? 이거 트램폴린 아니에요? 와, 아, 선바을 준다. 오! 두구시? 두구시? 두다 선물을 준다. 구시두구구시누구시두구아 두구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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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 우리 구시 몸살 걸리겠다. 두구시? 오케이 두구시? 두구시? 두나 오파오아 너무 높 아니 태아가할수 있는 최대한 맥시멈을 뛰었어 지금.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. 애기 누구야? 이게. 어얘누구예파나나만 무. 아 의사소통이 아, 아. 안 된다고 뭐 하지? 파 나만큼 I miss 태야 타야 Yes, I'm 다 tiger. 哦、嗯。<noise>